안녕하세요. 웰빙플러스TV입니다. 어느새 쌀쌀한 바람이 불고 겨울이 코앞까지 다가왔네요. 이맘때가 되면 가장 걱정되는 게 뭘까요? 바로 난방비죠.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에서는 보일러 한번 켜는 것도 망설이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정말 반가운 소식을 가져왔어요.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 올해도 어김없이 따뜻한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바로 사랑ON 난방비 지원금 프로그램인데요. 개인에게는 무려 50만 원, 사회복지시설에는 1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미 10월 27일부터 신청이 시작됐고 11월 23일까지만 접수받으니까 오늘 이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 주세요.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사랑ON 난방비란 이름 참 따뜻하죠? 여기서 on은 두 가지 뜻을 담고 있어요. 하나는 영어로 켜다 라는 뜻이고 또 하나는 한자로 온기 온자입니다. 난방을 켜서 따뜻한 온기를 전한다. 정말 의미 있는 이름이에요. 이 사업은 2006년부터 시작됐으니까 벌써 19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든든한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주관하고 국제구호개발 NGO인 굿네이버스와 함께 매년 겨울마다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올해는 특히나 더 많은 분들을 돕기 위해 개인 500세대, 사회복지시설 160개소, 그리고 사회적기업 20개소까지 총 680곳을 선정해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개인에게는 50만 원, 사회복지시설과 사회적 기업에는 100만 원씩 지원금이 지급되는데요. 50만 원이면 한겨울 한 달 난방비로도 충분하고 절약해서 쓰면 두 달은 거뜬하죠. 정말 작은 금액 같지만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소중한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나도 받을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지원 대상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에너지 취약계층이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런 분들이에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장애인 가정, 독거어르신, 소년 소녀 가장, 다문화 가정, 그 외 경제적으로 어려운 저소득 가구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난방비 부담이 큰 취약계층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두 번째, 사회복지시설도 신청할 수 있어요. 노인복지시설, 장애인복지시설, 아동복지시설, 노숙인시설 등 다양한 사회복지시설들이 대상입니다. 시설에 계신 분들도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셔야 하니까요.
세 번째, 사회적 기업도 포함됩니다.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거나 사회 서비스를 하는 사회적 기업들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예전에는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지역난방을 이용하는 가구만 신청할 수 있었는데요. 요즘은 그런 제한이 많이 완화됐어요. 도시가스를 쓰시든 개별 보일러를 쓰시든 심지어 연탄이나 등유를 쓰시는 분들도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난방 방식이 아니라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계신가, 얼마나 긴급한 도움이 필요한가입니다. 실제로 심사할 때는 경제적 상황, 주거 환경, 긴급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나는 해당 안 될 것 같아 하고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신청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이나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규모가 작아서 이런 걱정 마시고 적극적으로 신청해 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입니다. 천천히 하나씩 설명드릴 테니까 메모하면서 들어주세요. 신청은 온라인으로만 가능합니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방문하시는 게 아니라 인터넷으로 직접 신청하셔야 해요. 에이, 나 컴퓨터 잘 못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주변의 자녀분들이나 이웃분들께 부탁하셔도 되고 가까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가시면 담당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예요. 자, 그럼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홈페이지 접속입니다. 주소창에 이렇게 치세요. www.kdhc-loveon.com. 한 글자도 틀리면 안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QR코드를 찍으시면 바로 연결됩니다. 두 번째 단계, 회원가입입니다. 처음 접속하시면 회원가입부터 하셔야 해요. 회원가입 버튼 누르시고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등 기본 정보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메일이 없으신 분들은 자녀분 이메일이나 지인 이메일 빌려 쓰셔도 돼요. 세 번째 단계, 사업 신청 클릭입니다. 로그인하시면 메인 화면에 사업 신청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걸 클릭하시면 신청서 작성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네 번째 단계, 신청서 작성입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신경 써야 하는데요. 기본 정보를 입력하세요. 이름, 생년월일, 주소, 연락처, 가구 구성원 수, 난방 방식을 적으시면 됩니다. 가구 상황도 입력하세요. 기초생활수급자 여부, 차상위계층 여부, 장애인, 한부모, 독거 여부 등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작성하실 때 최대한 솔직하고 자세하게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 지원이 필요한 사유란에는 현재 처한 어려움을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 심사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 서류 제출입니다. 이제 필요한 서류들을 업로드해야 해요. 필수 서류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주민등록등본입니다. 주민센터 가셔서 발급받거나 정부24 홈페이지에서 출력하세요. 둘째, 난방 상황 확인 사진입니다. 온도조절기 사진, 보일러 사진, 가스통이나 난방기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업로드하면 됩니다. 셋째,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서입니다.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해서 서명하고 다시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선택 서류는 있으면 제출하세요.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차상위계층 확인서, 한부모 가족 증명서, 장애인 등록증 사본, 의료급여 증명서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서류들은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을 수 있어요. 있으면 꼭 제출하세요. 심사할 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여섯 번째 단계, 최종 제출입니다. 모든 작성과 업로드가 끝났으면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세요. 제출이 완료되면 등록하신 이메일이나 문자로 접수 확인 메시지가 옵니다. 혹시 메시지가 안 오면 마이페이지에서 신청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어떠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정 어려우시면 가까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가셔서 사랑ON 난방비 신청 좀 도와주세요 하시면 친절하게 도와주실 겁니다. 자, 이제 일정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달력 준비하시고 메모하세요. 신청기간은 2025년 10월 27일 월요일부터 2025년 11월 23일 토요일까지입니다. 딱 4주입니다. 생각보다 기간이 짧죠. 특히 이런 지원 사업은 예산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신청자가 많으면 조기 마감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루지 마시고 가능한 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오늘 안에 신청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요. 결과 발표는 2025년 12월 11일 목요일입니다. 홈페이지에 발표됩니다. 개별 연락도 가지만 직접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하시는 게 확실해요. 지원금 지급은 2025년 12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선정되신 분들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크리스마스 바로 전이네요. 정말 따뜻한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거예요. 한 가지 더 중요한 팁. 신청하실 때 통장 계좌 정환을 적으셔야 해요. 계좌번호 한 자리만 틀려도 지원금을 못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또 확인하세요.
그리고 신청 후에도 홈페이지를 자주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혹시 서류 보완 요청이 오면 빨리 대응하셔야 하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 몇 가지 정리해서 답변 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작년에도 받았는데 올해도 신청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매년 새롭게 심사하기 때문에 작년에 받으셔도 올해 다시 신청하실 수 있어요. 단, 매년 선정되는 건 아니고 다시 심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 다른 난방비 지원 받고 있는데 중복으로 받을 수 있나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나 다른 난방비 지원과 중복 수혜가 가능한지는 신청하실 때 문의해 보시는 게 좋아요. 일반적으로는 중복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질문. 월세 사는 사람도 신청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자가든 전세든 월세든 상관없어요. 현재 살고 계신 곳에서 난방비를 부담하고 계신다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네 번째 질문. 꼭 인터넷으로만 신청해야 하나요? 네, 온라인 신청만 가능해요. 하지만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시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도움받을 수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다섯 번째 질문. 탈락하면 이유를 알 수 있나요? 아쉽게도 구체적인 탈락 사유는 개별 통지되지 않아요. 하지만 내년에도 계속 신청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도전하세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사랑ON 난방비 사무국 전화번호는 1555-6029입니다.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자세한 안내와 FAQ가 있으니 꼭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홈페이지 주소는 www.kdhc-loveon.com입니다. 화면 캡처하시거나 영상 설명란에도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잠깐 여러분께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작년에 이 지원금을 받으신 한 독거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겨울이 되면 매일 밤 걱정이었어요. 보일러를 켜야 하나 말아야 하나. 전기장판 하나로 버틸려니 너무 추웠죠. 그런데 이 지원금 덕분에 올겨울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어요. 마음까지 따뜻해졌습니다. <laughs> 정말 작은 금액 같지만 누군가에게는 이렇게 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감동적인 건 이 사업이 여러분의 참여로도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카카오가치와치를 통해 일반 시민들의 기부도 함께 받고 있어요. 우리가 조금씩 모은 마음이 누군가의 따뜻한 겨울을 만들어주는 거죠. 혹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기부에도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모두가 따뜻해지는 아름다운 나눔의 순환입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사업명은 사랑ON 난방비 지원금입니다. 지원 금액은 개인 50만 원, 시설 100만 원입니다. 신청기간은 2025년 10월 27일부터 11월 23일까지입니다. 홈페이지는 www.kdhc-loveon.com입니다. 문의 전화는 1555-6029입니다. 결과 발표는 2025년 12월 11일, 지급일은 2025년 12월 23일입니다. 정말 어렵지 않죠? 오늘 바로 신청하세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따뜻한 겨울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따뜻한 겨울을 준비해요. 추운 날씨에도 따뜻한 마음만큼은 항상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웰빙플러스TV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늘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